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이버스쿨 우프선생이에요. 자, 우프 영어 독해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자, 제목은요, 그냥 이렇게 she, she, 그녀, really, 진짜로, 진짜로, 이제 레알 그런 거 있지. 이게 real에서 나온 거죠. Real, real, 실제적인, 진짜. 이다. 자, intuitive는 직관적이다, 직관적인. 직관적인 거는 그냥 탁 보면 아는 거 통밥 딱 때려버리는 거. 여자들이 아주 그냥 통밥 예감이 아주 촉이 그 뛰어나죠. 우리가 흔히 촉이라고 촉이 뛰어나다라는 남자보다 촉이 뛰어나잖아. 이거 institution, intuitive, 직관적인. 자, 제목은 그녀는 진짜로 직관적이다. 그러니까 여자들이 진짜로 직관적이다. 그냥 저 이성적인 이런 논리적인 이게 아니고 그냥 탁 보면 알아버려 그냥. 여자의 육감은 당해낼 수가 없어요. 여자의 촉은 당해낼 수가 없어. 자, 거기에 대해서 어, 어떤 내, 구조 내용이 나와 있길래 그걸 좀 뽑아가지고 여러분하고 같이 독해를 한번 해볼게요. 자, 보자. 일단 단어 먼저 쓴다. Man 하면 이거 여기 M A N 요거는 남자란 뜻이고 men 하면 요거는 남자들이란 뜻이죠. 복수로 남자들. 요거는 man이라고 읽고 요렇게 발음 기호가 요렇게 돼 있는데 man. 이거는 발음 기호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man, man, man. 서양 애들은 구분이 확실히 될 텐데 <laughs> 나는 잘 모르겠어. 어? 이건 man, 애플 할 때 그거하고 똑같고 man, man, man. 자, man, can 할 수 있다, have 가질 수 있다. the는 빼고, 자, comfort는 편안함입니다. 편안함. comfortable은 편안한데 un이 붙었으니까 불편한 거죠. 자, 불편한. 자, feeling, feel은 느끼다죠. 그러니까 feeling, 느낌, 불편한 느낌. 자, that, that은 이제 이, 그걸 꾸민 거죠. 그것은, 그 느낌은. 자, 요거는 woman 하면 이거는 woman 여잔데, 요건 women에서 복수죠. 여자들, women. 아, 이다. 여자들은 이다. 자, mind reader. 자, mind는 마음이고요. 자, read는 읽다 아니야. reader를 쓰니까 마음을 읽는 사람, 마음을 읽는 사람. 독심술가 뭐 그러기도 하죠. 한자로 저는 독심술가 뭐 이런 말도 하는데요. 어쨌든 마음을 읽는 사람 또는 자, psychic, psychic가 무당이라는 뜻입니다. 무당 또는 영매 또는 아주 영험적이 아주 영험적인 사람, 정신적인 게 아주 뛰어난 사람이죠. Psychics. 이거 읽는 사람들, 무당들 막 이런 식으로 여자들, women 여기 복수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여기서 점이 딱 끝났네요. 자, 여기까지 한 문장이니까. 자, 이거 그대로 해석해 봅시다. 단어 그대로 그냥 단어 순서대로 그냥 쭉 가면 돼. 남자들 가질 수 있다. 불편한 감정 또는 느낌.
어떤 거냐? 여자들이 이다, 이다, 마음을 잃는 사람들 또는 무당들이다. 됐죠, 이제 그죠? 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자기 마음을 싹 그냥 알아버리고 무당같이, 그러니까 불편한 거죠. 그래서 여자들한테 거짓말을 잘 못하죠. 특히 청춘 남녀들 또는 여러분처럼 청소년들도 마찬가지. 여자친구 남자친구 있을 때 여자친구한테는 거짓말하면 남자애들 바로 뽀록 나죠. 엄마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아빠들 엄마한테 거짓말하면 바로 뽀록 나잖아. 여자들은 촉으로 그냥 알아버리는 거야. 응? 자, 그게 왜 그런 일이 됐을까? 이거는 동양 서양을 떠나서 다 그렇거든. 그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한 단계 위에 있단 말이야. 항상 생각하고 그 촉으로 느끼는 거 말이야. 응. 그래서 이제 학자들이 연구를 한 거죠. 그래서 연구 결과 봅시다. 자, 오버는 뭐뭐을 뭐 동안 뭐 이거 뭐뭐 동안 during하고 비슷해. 그냥 뭐뭐 동안 그러면 돼. 응? 뭐뭇을 지나면서 뭐 이렇게. 또 코스, 코스는 어떤 과정, 또 우리는 그냥 코스라 그러죠. 코스, 그죠? 자동차 시험 보는 코스도 좋고요. 학교 다니는 코스도 좋고, 대학교 과정도 좋고, 어떤, 어떤 과정. Of 뭐뭐서의. 자, evolution 그러면 진화 그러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컴마 이제 딱 찍히고 다 보니까 women에서 여자들. 자, may는 뭐뭐 일런지 모른다. May have been. 자, be동사의 selected니까 수동태죠. select가 뽑다죠. been이니까 뽑혔다. 그죠? 뽑혔다. 뽑혔다. 근데 may가 있으니까 뭐뭐 런지도 모른다. 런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뽑혔을런지도 모른다. have 더하기 피피니까 완료형이죠. 쭉 이어온 거야. 그러니까 진화 과정 동안 계속 되었다는 뜻으로 이렇게 have been selected는 이거는 자연이 선택한 거죠. 이건 이제 저, 저기 진화론에서는 자연 선택이라고 그러죠. 아주 중요한 말이죠. 자연의, 자연이 선택했다. 이게 바로 적응이죠. 적응. 그래서 적응하는 자는 살아남는다. 이게 바로 뭐야? 적자생존이죠. 적응하지 못하는 자는 죽어버리는 거죠. 적응한 자는 사, 살아남는다. 적자생존. 그래서 어, 진화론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바로 뭐죠? 자연이 선택하는데 자연에 적응해라 이거야. 이유가 없어. 자연 환경이 변하잖아. 날씨가 변하든지 뭐가 변하든지 변하면 무조건 맞춰야 되는 거야. 못 맞추는 놈은 뒤지는 거야. 그렇죠? 선거도 똑같습니다. 국민들이 원하는 바를 못 맞추는 당은 그냥 다 떨어지고 나가 떨어지고 거기에 맞추는 거는 가는 거야. 근데 그런 걸 예측할 수가 없는 거야. 국민들이 원하는 게 과연 뭘까? 사실 예측은 되죠. 국민들, 일반 사람들이 뭘 원하겠어? 잘 먹고 잘 사는 거 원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안정되고 등 따뜻하고 전쟁 위협 없고 마음 편하고 애들이 편안한 환경에서 잘 자랄 수 있고 이런 걸 원하는 거 아니야? 그건 너무 뻔한 거 아니냐, 그지? 그러려 그러면 정치인들이 그죠? 쓸데없는데 돈이 가는 게 아니고 국민들을 위해서, 어? 국민들의 조금 더 좋은 걸 위해서, 이걸 복지정책이라고 하죠. 복지정책에 많은 예산을 투여하고 거기에 노력을 하게 되면 국민들은 좋아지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세금도 적당히 받아들여가지고 그 복지정책과 세금의 수급, 그 들어오고 들락날락거리는 걸 잘 맞추고 이런 게 능력 있는 정치가들이죠. 아버지도 똑같습니다. 아버지, 훌륭한 아버지가 누구야? 자식들한테 잘해주는 거야. 어? 자식들이 원하는 대로, 부인이 원하는 대로 잘해주는 게 최고의 아빠죠. 좋은 애인이 누구예요? 그죠? 남자든 여자든 상대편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게 최고의 애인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어쨌든 select for 무엇을 위해서 뭐 이렇게 쓰기도 하고 뭐 for 어쨌든 their 그들의 그들의 여기선 their은 이 앞에 있는 여자들 얘기하겠죠. women 그들의 ability 그럼 능력입니다. 능력. 자, 근데 하는 keep 유지, 그죠? 유지하는 능력. ability to keep 그러면 그냥 유지하는 능력 이런 식으로 한 단어처럼 생각해버려. 자, young 어린 뭐 또 젊은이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어린. 자, 여기 verbal이란 건요. verbal은 동사고 verbal은 말하다 이런 뜻이거든. Pre-verbal은 pre는 뭐뭐 전이란 뜻이야. 뭐뭐 전. 그러니까 말하기 전, 그죠? 그러니까 아직 말을 배우지 못한, 배우지 못한 이렇게. 그러니까 말하기 전. 대부분 저 돌 지나면 말을 하기 시작하죠. 그죠? 그러니까 돌 지나기 전에 막 앙 우는 거밖에 없잖아. 그죠? 우는 거밖에 없어. 말을 못하니까. 그래서 말하기 전 human은요, 인간입니다. 인류 또는 인류 또는 인간들 이렇게. Humans. 자, 인간들. Alive는 저 live는 살다고 alive도 사는데 특히 alive는 생존하는, 사는 거야. 생존하다. 이렇게 생존하고 있는 형용사지만 생존하다. 생존한 뭐 이렇게 뭐 싱싱한 이런 뜻도 있는데 <laughs> 애기가 싱싱하다 그러면 안 되죠. 애기가 살아있도록 하는 거죠. alive는 주로 살, 목숨이 살아있는 그런 거. 자, which, 컴마, which, which, 컴마다 which 나왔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자, involves는 무엇무엇과 관계되어 있다. 또 무엇무엇과 연루되어 있다. 뭐 연결되어 있다 이런 뜻이죠. 연루되어 있다. 무엇무엇을 뭐 포함한다 이렇게 해도 관계없고요. 하여튼 어. 자, deduce. 자, deduce는요. 짐작하다. 근데 이거 좀 추론하다. 자, 유식한 말로 하면 추론하다는 거고요. 우리가 짐작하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짐작하다. 그래서 어떤 거를 짐작해 갖고 따지는 거야. 그래서 수학에서도요, deduce 문제가 가장 어려워. Deduce 문제 어떤 문제냐면 앞에 여러 개 줘놓고 뒤에 주는 건데 앞에 문제들을 잘 보고 자기가 추론하는 거야. 어, 이건 이렇고 저건 저러네. 규칙을 찾아갖고 뒤에 걸 응용하는 거야. 공식도 없어, 이런 건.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다. Deduce 문제들이. 그래서 deduce는 짐작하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what 무엇을 또는 그것을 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an 이거는 한 명이라는 뜻이고, infant 하면은 애기들 있죠. 아기, 아기, 영아 뭐 이렇게 음, infant. 그다음 child 그러면 이거는 어린 아이죠. 어린 아이, 어린 아이. 그러니까 아기, infant, 영아 이러면 말하기 전에 그 애기들 생각해도 좋습니다. 또는 뭐 한 한두 살, 세 살 이러고 좋고, 이제 child 그러면 보통 뭐 네 살, 다섯 살, 여섯 살, 그 다음에 뭐 한 일곱, 여덟, 그죠? 그 청소년 되기 전까지를 다 child라 그러죠. 자, 그 다음 need는, need는 어떤 거를 원하니까 욕구 이렇게 하면 됩니다. S 붙은 거 욕구들 또는 원하는 것 이렇게 해줘. 원하는 것들. 그래서 요새 흔히 뭐 니즈라 그래가지고 니즈, 이거 니즈 발음을 해서 어 뭐 니즈들. 그래서 막 누구 이제 팬이다. 내가 만약에 어떤 어, 걸그룹이나 어떤 보이그룹의 팬이다 그러면 그 니즈 그래가지고 뭐 포스터니 뭐니 뭐 이렇게 많이, 그죠? 자기가 가지고 싶은 그런 것들을 이제 물건으로 만들어서 팔잖아. 근데 그거 사는 게 돈이 장난이 아니라며 그거. 나는 그런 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데 장난이 아닌 거예요. 자기가 어, 아르바이트에서 버는 돈을 거기다 다 쏟아놓고 막 그랬다고 그런 말들도 내 인터넷에서 한번 읽어보고 그랬는데 어쨌든 니즈. 자, 근데 이 욕구가 뭐냐? 자, warm은 따뜻하니까 warmth를 했으니까요. 따뜻함. 또는 애기들 입장에서 보니까 포근함. 이 엄마 품이 가장 포근하죠. 엄마 품이 안겨갖고 가만히 있으면 포근하고 잠이 새근새근 오잖아요. 그지? 이게 이제 우리가 따뜻한 이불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탁 누워있을 때 편함 그거죠. 바로. 그 다음 food, 음식. 응? 먹어야 돼, 사람은. 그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먹는 거죠. 그래서 뭐 흔히 아빠들이나 어른들이 하는 말이 아이고 참 입이 포도청이다, 목구멍이 포도청이다, 그죠? 목구멍이 무서워. 이게 입에서 계속 달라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더러운 꼴 보고도 할 수 없이 직장 다니고, 그죠? 어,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음? 그래서 잘 먹고 잘 살자고 하는 음식 굉장히 중요하죠? 자, 자, 그 다음에 다가 아니고, 자, disciplines 하면 이거는 훈육 또는 뭐 교육하다 뭐 이런 것도 좋고요. 뭐 가르치다 뭐. 음? 근데 주로 이제 훈육의 의미로 어 뭐라 하냐면 애를 키울 때 이건 하지 마, 저건 하지 마. 그러니까 똥오줌 가려주고, 그죠? 똥오줌 가리는 거 훈련시키죠. 똥오줌 배 훈련, 배변 훈련이라 그러죠. 어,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어릴 때 기억 전혀 안 나, 그지? 안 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강아지를 키워보고 하는 애들은 알 거야, 그지? 그러면 배변 훈련 같은 거 시키죠. 근데 여기는 이제 배변 훈련뿐만 아니고 뭐 이건 만지면 안 된다, 뜨거운 건 만지면 안 된다 하면 이런 여러 가지 그 가리키는 거, 교육이죠. 어, 근데 education이죠. 따지면 education인데 education은 더 많이 포함하고 요거는 주로 이제 애기들한테 어, 어린이들한테 주로 이제 뭘 엄마가 가리키는 그런 거야. 자, 그 다음에 without도 뭐뭐 없이 이런 뜻이죠. With는 뭐뭐 있고 뭐뭐를 가지고 온데 out니까 가지는 거 없이, 가진 것 바깥이니까 뭐뭐 없이. 자, 이것 없이 이것. 음. 자, being, being은 뭐뭐이다. 비동사니까 이다. Directly 직접이고요. 직접. Being 여기 being에서 communicated. 자, 그래서 be communicated 수동태죠. Communication이 뭐야? 서로 소통하다죠. 그리고 얘기하는 것, 커뮤니케이션, 대화 나누는 것. 이거는 직접적인 대화 없이. 자, 대화하다, 뭐 소통되는, 뭐 서로 그죠? 뭐 소통되다, 뭐 대화되다. 음. 근데 어쨌든 음, without 다음에 명사가 와야 되는데 이거 문법적으로 조금 헷갈린데 이거 it이 없어도 될 것 같은데, 그지? 음, without being communication, 그러니까 communication 되는 게 없이. 근데 이것 없이 직접적으로. 좀 문법적으로 음, 여러분 저, 저 사실 지금 해석이니까 문법은 아니니까 해석은 돼요. 되는데 이걸 빼면 어떻게 되나 이런 생각이 드네. 자, 어쨌든 자, 문장이 끝났어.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여기 해석 한번 보자. 해석 간다. 동안의 과정 진화. 그러니까 진화 과정 동안 이렇게 여자들 했을런지도 모른다. 뽑혔을런지도 모른다. 무엇 무엇으로? 그들의 능력으로 to keep 유지하는 능력. 어린 말을 배우지 못한 아이들이, 여기서 human은 인간들이, 여기서는 아이들 그런 게 좋겠습니다. Alive 살아있도록. 그죠? 어, 그러니까 엄마가 잘못하면 애가 죽어버리는 거야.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는 게 거의 다 엄마가 하잖아. 자, 그런데 이것은 그것들, 그것들은 앞에 것들을 얘기합니다. 엄마가 애들 그 막 키우는 거. 관계되어 있다. deduce 여기 짐작하는 것. 그죠? 무엇을, 어, 그것을 아기와 어린아이가 필요하는 것을. 음, 여기서는 이제 동사로 쓰인 거죠. 그죠? 필요하는 것. 자, 그 필요하는 게 뭐냐? 따뜻함, 포근함, 또는 음식, 또는 교육. 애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교육이야. 그죠? 근데 없이, 자, 없이 여기서 being communicated. 그러니까 이다, 직접적으로 소통되는 것 없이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애기가 막 우는데 통박 딱 때려야 되는 거야. 아빠들은 애기 어릴 때 막 깐난 애기가 막 울면 아, 제가 왜 우는지 몰라. 엄마가 딱 알고 애 애기 똥 쌌잖아. 기저귀 갈아줘 그러죠. 응?
또 딱 알잖아. 애기 지금 배고파서 그런 거야. 막, 그지? 여자들은 그 울음소리 듣고 바로바로 아는 거야. 그런데 남자들은 몰라, 이게. 멍해가지고, 그거 막 들고 막 계속 애만 그냥 이러고 울고 쭈쭈쭈쭈 막 그런다고. 애 보기가 제일 힘들다 그러죠. 근데 여자들은 그냥 아는 거야. 애기가 울기만 해도 목소리만 딱 우는 목소리만 들어도 여자들은 벌써 말하는 것처럼 그냥 알아버리는 거야. 왜냐하면 오랜 역사 진화 과정에서 그런 걸 이해 못하는 여자들, 그들은 자식들을 죽일 거 아니야, 대부분. 옛날엔 전염병도 많고 막 이제 지금보다 환경이 조금 불결했죠. 지금은 막 씻고 막 닦이고 하니까. 그런데 비위생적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많이 죽었어. 평균 수명도 높지도 않고 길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그걸 예민하게 잘 알아차리는 여자들은 아기를 살리는 거야. 그럼 그 자손들이 계속 퍼져나가고 그걸 잘 모르는 여자들은 그 자식들은 대부분 많이 죽겠죠. 그러니까 그쪽은 자꾸 자꾸 사라져. 도태돼서 사라져 버리는 거야. 이게 진화의 법칙이죠. 자연의 법칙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적응하는 사람들이 계속 살아남으니까 똑똑한 여자, 거기서도 또 똑똑한 여자, 그 후손 중에 또 똑똑한 여자, 이런 식으로 계속 내려왔으니까 지금 여자들이 얼마나 똑똑하겠어. 어? 수백만 년 동안 이게 진행돼 왔단 말이야. 엄청난 거죠. 바로 그 내용입니다. 자, 그럼 계속 보자. 자, this는 이것이고, 이다. 자, one은 하나. 자, explanation, explanation 하면, explain 들어봤죠? explain. Explain. 여기 i가 여기 있던가? Explain. 설명하다 이거죠? Explanation. 그럼 이거 설명입니다. 어떤 사실에 설명하는 거죠. 설명. 대한, for, why, 이유, 또는 왜, 그래 좋습니다. Woman, women, women, 여성들, 여자들, 그래 좋고, 여성들, 그래 좋고, 여자들, 그래. 다 같은 말이죠. 여성, 그럼 여자보다 좀 더 높게 치는 그런 느낌이 있긴 있는데, 여성, 여자 다 같은 말입니다. 자, constantly 하면 끊임없이, 계속적으로, 계속하여, 계속하여. Score, score는 어떤 점수잖아. 점수 맞다. 그지? 점수 맞다. 어, 스코어가 점수 아니야. 그냥 스코어 그래도 돼. 스코어. 지금 스코어가 몇 대 몇이냐? 그냥 점수. Higher. High가 높으니까 더 높은이죠. 더 높은, 더 높은. 자, than. 자, higher 그러니까 than이 나왔죠. 뭐뭐보다. Man, 남자. 보다. On, 뭐뭐에서, 뭐뭐 위에, 뭐뭐에 대해서, 뭐 다 좋습니다. 테스트, 테스트들에서, 테스트들. 또는 뭐 시험들도 좋고요. 뭐 실험들도 좋습니다. 근데 그냥 우리 테스트란 말을 많이 쓰니까 그냥 테스트 그래 좋아. 근데 that 그것은, 자, 테스트는 이런 뜻이죠. Require는 무엇을 요구하다 이런 뜻이죠. 요구하다. 자, reading은 읽는. 자, reading은 읽다죠. 읽다. 또는 읽는 것.
Reading. 자, non-verbal. verbal은 말하다인데 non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말로 되지 않는. 그러니까 말, 이거, 이거 말하다니까 이건 말하다, 어, 말하다 음성적인. 그러니까 이거는 non이니까 비음성적인 그런 식으로 얘기하자. 비음성적인 또는 말로 하지 않는 이렇게 해서요. 말로 하지 않는. verbal은 말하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non이니까 non은 no란 뜻이죠. 이건 no, not 뭐 다 같은 뜻으로 보면 돼요. non 말하지 않는. Cue는 cue는 당구 때 그, 그것도 큐라 그러죠. 그 앞에 뭐 촉 바르는 건가? 그 당구 때 그 앞에 큐. 그것도. 근데 이거는 여기서는 cue는 바로 단서 이런 뜻입니다. 단서. 어, 그래서 이제 실마리, 그죠? 우리 순수한 한국말로 실마리가 되나? 사건에서 그 실마리 있죠. 요거 큐야. 아, 그 당구에서 그 분바른 건 초크지, 초크. 초크. 큐는 한 큐에, 한 큐에 너 몇 개 치냐, 이래가지고 큐고. 아이고, 당구 치는데 진짜 오래돼가지고 다 까먹었다. 내가 한때는 당구 한 삼백까지 쳤었는데 맨날 당구장 가서 살았어. 어? 이십 대 초반에는. 진짜 재밌더라고. 당구에 미치면요, 밥 먹을 때 밥상에 그릇들이 다 당구알로 보여. 밤에 잘 때 있잖아. 이렇게 천장 보잖아. 그러면 천장에 네모난 게 다 이고 있지. 그 위에 그냥 당구공들이 막 굴러다닌데도 그냥. 공부를 그렇게 그냥 빠져갖고 하면 대단하죠. 자, 보자. This, 이것은, 이것은 아까 앞에 했던 거죠. 엄마들이 빨리 알아차린다는 거죠. 빨리 알아차린 능력이 있고, 어, 그런 식으로 계속 select 뽑힌 거야. 자연이 뽑은 거야. 자연이 그걸 빨리 알아차리는 능력 있는 여자들을 계속 뽑고 능력이 없는 여자들은 도태시켜요. 도태시켜. 그래서 점점 사라져가고. 그거죠. 그래서 이것은 바로 그 얘기입니다. 이다, one, 하나의 설명. 그래서 여자가 직감적인 거, 직관적인 거에 관한 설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하나의 설명이다. 대해서 어, 왜 여자들이 끊임없이, 그죠? 점수 맞는다. 더 높이 보다 남자 테스트에서 그 테스트는 요구한다. 읽는 것, 어, 말로 하지 않은 단서를 읽어내는 것. 그러니까 말로 하, 하지 않은 그 단서를 보고 언어, 음성적이, 언어적이 아닌 단서를 보고 딱 알아내는 거. 거기서 여자들이 점수를 더 많이 맞는다는 거죠. 그거에 대한 설명 중 하나다 이거. 자, 그럼 계속 보자. 자, women, 여성들은 not only but also 있죠. but also죠. 음. 어, 오직 이것만이 아니고, 아니다. 오직. 오직, 오직 이것만은 아니다. 이거 또 있다 이거죠. better, 더 좋은.
Remember, 기억하다. 더 잘 기억하다. Better remember, 더 잘 기억하다 그러면 되겠죠. 자, physical 하면 physical은 어, 물리적인 뭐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어, 그냥 어, 뭐라 그럴까? 어, physical 하면 그냥 이 일상생활에 나타나는 인데 이 appearance가 이게 appear가 나타나다 appearance는 외모 또는 외형 또는 외관, 그렇죠? 외관. 음. 의. 근데 여기서는 physical appearance 물리적인 외모. 물리적이란 말이 아, 이게 번역 싫은데 이게 이게 이게. 근데 일단 보자. 갑자기 딱 좋은 생각이 안 떠오르네. 의. 자, others가 나 others. 자, others는 뭐야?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들. But also 그러나 역시 이거니까 이제 not only but also 이것뿐만 아니고 이것도 뭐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이거 여기뿐만 아니고 여기도 된다 이거죠. More 더 correctly 하면 정확, correct가 정확한이죠. 그래서 정확하게 이렇게 되고요. Identify 지난 시간에 했죠. Identify 이거는 식별하다. 정체가 뭔지 알아내는 거죠. 식별하다. 자, unspoken, 저 speak, speak, speak은 말하다잖아, 말하다. Speak, 그거 spoke니까 말이 된, un이니까 아닌. 그래서 말, 말로 표현하지 않은. 자, 말로 표현하지 않은. 그래서 흔히 뭐 구두, 비구두에 뭐 한자로 쓰면 이거죠. 구두는 말하다인데 비구두에. 이거 어려워. 그냥 말로 표현하지 않은. 자, 메시지, 메시지 그러면 돼. 메시지들. 아니면 뭐 신호들 뭐 이렇게. 자, 요 메시지가 뭐냐면 그 밑에 문장이 좀 있는데 이게 이게 저 이게 종이가 딱 한 장만 하는 거니까 이제 길어져 갖고 내가 끊어버렸어. 근데 요 메시지에 대해서 뒤에 설명이 나오는데 이거야. Facial expression 표정이죠. Face가 얼굴 아니야? Expression. 그러니까 이 얼굴 표정. 표정. Expression은요, 표정이란 뜻도 있고요. 뭐 나타냄이인데 facial expression 얼굴 표정 그러면 됩니다. 그다음에 posture 그러면 이거는 어, 자세 그러면 돼. 자세 또는 뭐 태도 이런 거 있죠. 태도. 그 다음에 tone of voice. 이 목소리 톤이죠. 그래서 톤의 목소리. 여자들은 남자의 목소리를 굉장히 중시하죠. 내가 목소리가 하이톤이야. 그래갖고 젊었을 때 지금도 하이톤이지만 정말 여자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목소리야. 신율이 앵앵거리고 재수없는 목소리죠. 남자는 조금 이렇게 어, 왔니 이제? 어, 그래, 이거 좀 먹어라. 어, 그러자. 이렇게 있지. 좀 베이스를 좀 깔아주는 약간 중저음, 음? 이런 목소리가 있어야 되거든. 그래서 내가 이제 어, 지금 얘기하니까 굉장히 어색하게 들리지. 그지? <laughs> 그냥 원래대로 하자. 그래서 내가 대학교 때 한 일주일을 엄마 밥 주세요. 예 하고 막 목소리 친구들한테도 그래요. 그렇게 하자. 뭐 이렇게 깔고 막 했어. 목소리 바꾼다고. 근데 안 되더라고. 막 목도 아프고 속이 답답하고 그래서 나중에 에이씨 안 해 안 해 안 해. 나 생긴 대로 살란다고 그냥 살았거든. 근데 여자, 아, 남자가 목소리 좀 일단 먹고 들어가는 거야. 남자가 얼굴이 좀 못생겨도 목소리가 너무 멋지잖아? 그럼 여자들이 한테 상당히 호감으로 갖고 들어가는 거야. 자, 그게 여자들이 이만큼 어떤 말로 하지 않는 어? unspoken 메시지에 대해서 여자들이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 마저 남은 거 해석해 보자. 자, 여성들뿐만 아니고 더 좋게 기억한다. 더 잘 기억한다. 그러니까 더 잘 기억한 뿐만 아니라 뭐 physical appearance, 그러니까 이제 외형적인 나타남, 그러니까 외형 이거를 통밥을 전부 다 그냥 외형이라 그러면 됩니다. 외형, 그냥 외형. 물리적인 하지 말고요. 어, 그냥 외형의 아들, 다른 사람들의 외형. 아, 물리적인 해석 좋은 게 없을까? 아, 예? 외관적으로 나타나는 모습, 뭐 이렇게 어, 외관적으로 나타나는 모습, 나타난 appearance, 모습을 더 잘 기억할 뿐만 아니고 but also 또한 더 정확하게 식별한다. 말로 표현하지 않은 메시지를. 근데 그 메시지는 얼굴 표정 또는 자세, 태도, 그 다음에 목소리의 톤. 목소리 톤이란 건 화가 났는지, 그지? 그래서 전화 목소리 딱 들어보면, 아, 이 새끼야 지금 화가 났구나, 이 새끼. 그래서 얘가 지금 마음이 편안하구나. 어? 우리 남자들도 대충은 알 수 있지만 여자들은 훨씬 더 잘하는 거야. 그래서 한마디만 딱 들으면 여자는 바로 알아버려. 아, 지금 이 남자가 지금 어떤 상태구나. 그죠? 그러니까 거짓말을 못 하는 거야. 목소리에 다 묻어나는데 그만큼 뒤집어 얘기하면 남자들이 엄청 순진하다는 거죠. <laughs> 자기의 감정을 목소리에 다 내는 거니까. 그러니까 진짜 무서운 남자가 뭐냐? 포커페이스. 얼굴 표정도 없고 자기 목소리에 감정을 감추는 놈. 무서운 놈이에요. 여자들 조심해야 돼요. 그런 남자들. 그 무서운 남자들 만나면 언제 뒤통수 당할지 몰라. 차라리 순진한 애가 나. 화나면 화난 목소리 내고 슬픔 슬픔 목소리 내고 좋으면 좋은 목소리 내는 남자가 오히려 여자들 입장에선 좋은 거예요. 그런데 깊이를 알 수 없는 남자. 골 때린 남자입니다. 무서운 남자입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해가지고 일단 어, 이렇게 해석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단어 닥치인 대로 외우세요. 닥치인 대로. 하루에 백 개고 이백 개고 삼백 개고 쌍꺼풀 터질 때까지 앞으로 공격, 돌진, 진격, 그냥 못 먹어도 가는 거야. 돌격 앞으로 외워, 그냥 외워. 공부는 역시 나와의 싸움입니다. 싸움. 자, 여러분 수고했어요. 안녕히 계세요.